여러분, 내일 모레가 바로 뭐죠? 예, 그 대답 안 하셔도 저도 다 압니다. 예, 무슨 날? 아, 설날입니다. 여러분, 설날이 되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해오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어르신들에게 뭘 하죠? 세배를 합니다. 그래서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셔서 서로 세배하겠습니다. 내일 모레 우리가 따로 만나서 할 시간이 없잖아요. 만났을 때 해야지. 다 같이 일어나셔서 서로 옆에 있는 분, 뒤에 있는 분, 앞에 있는 분. 여러분, 세배를 할 때 뭐가 있죠? 그냥 이렇게 안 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격식을 갖추어서 세배를 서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서로 이렇게 보시면서 서로 세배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아니, 그냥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고 손을 좀 위로 올렸다가 세배를 뒤에 있는 분하고 격식을 갖춰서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직 앉지 마세요. 저하고도 세배를 해야지. 일어나셔서 저하고 같이 새해 인사 나누겠습니다. 같이 우리 세배하는 겁니다. 같이. 자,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세뱃돈 없어요. 그냥 앉으세요. <laughs> 아, 여러분, 우리 민족에 많은 명절이 있습니다만은 명절 중에 명절 하나를 꼽으라면 무슨 날? 설날입니다. 왜냐하면 이 설날이라고 하는 이 명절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기록에 의하면은 삼국시대부터, 그래서 문헌에 보시면은 백제시대에 이백육십일 년 그때부터 이 설날을 지켜온 기록이 있을 정도로, 그래서 이 역사의 민족의, 우리 민족 고유의 역사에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는 명절 중에 하나가 설날이에요. 근데 이 설날을 뿌리채 뽑으려고 했던 일제강점기, 그때의 아픈 역사가 우리 민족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뿌리채 뽑으려고 이 고유로 내려왔던 설날이라고 하는 명칭을 구정으로 바꿉니다. 여러분, 구정이라고 하는 건요, 설날의 또 다른 명칭이 아니라 일제가 우리에게 남겨놓은 그런 명칭입니다. 왜냐하면 신정이 있는데 양력 일월 일일 신정이 있는데 뭐하러 또 음력 일월 일일 구정을 지키느냐. 그래서 마치 구시대의 산물처럼 그렇게 그런 개념을 가질 수 있도록 명칭을 바꿔버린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 설날을 지키지 못하도록 별, 조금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일제가 별 짓을 다 했어요.
그래서 세배하는 것을 딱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기도 하고, 그때 이제 우리 민족이 고유로 입던 옷들이 다 흰 옷이잖아요. 그래서 세배하는 사람은 몰래 가서 오징어물을 찔러가지고 찌그려서 거기다가 흔적을 남긴 다음에 세배했다고 하는 것을 잡아가지고 곤장을 치르고, 하여튼 그런 짓을 다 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이 설날의 불이, 여러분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어? 일본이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밟히고 밟히고 그리고 뭐 그런 식으로 끝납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호락호락한 민족이 아닙니다. 마치 우리 민족의 어떤 민족성을 저는 어디에서 느끼느냐면 잔디 있잖아요. 잔디. 우리 한국의 고유의 잔디는요, 밟으면 밟을수록 밟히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밟히면 또 일어나는 거예요. 크게 하면 밟히면 또 일어나는 거예요. 밟으면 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대한민국을 뭘로 보고 구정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 설날의 그 고유의 명절의 개념을 쭉 우리 민족사 속에서 지금까지 다 어? 그것을 이제 민족의 혼을 붙잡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민족? 대한민국! 벌써 아직도 안 잊어버리잖아요. 이게 이게. 그런 민족의 흥과 민족의 어떤 깊은 역사적인 뿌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내일 모레 우리가 함께 지키는 바로 이 설날이에요. 근데 이 설날에 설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어디에서 기원을 했는가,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어원적인 것을 우리에게 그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만은 크게 일반적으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이 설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서 기원을 했을까? 첫째는 어디서 나왔느냐면 설다라고 하는 단어에서 기원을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설다라고 하는 말은 낯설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새해 이 설날을 가리켜서 영어로 Lunar New Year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설날을 Chinese New Year라 그렇게 영어로 해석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루나라고 하는 것은 음력이거든요. 음력으로 New Year다, 새로운 해다. 그래서 이 설날을 그렇게 영어로 번역을 하는데, 우리가 새로운 날을 맞이하면서 모든 것들이 다 낯설다 그 말이에요. 지나간 해를 다 보내놓고 나서 이제 새로 시작하려고 그러니까 익숙하지가 않은 거죠. 낯, 낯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 옷을 입으면 여러분 행동이 자연스러워요? 좀 부자연스러워요? 좀 낯설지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설날은 새로운 해를 맞이할 때 좀 낯선 날이다, 좀 익숙하지 않는 날이다. 그래서 설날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다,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고, 두 번째, 이 설이라고 하는 말의 어원을 섭다라고 하는 말에서 찾기도 합니다.
이 섭다라고 하는 말은 서럽다 그 말이에요. 조금 다른 말로 말하면 좀 슬프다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명절이 되면, 설날이 되면 우리가 떡국을 먹잖아요. 떡국을 먹으면 뭐가 한 살 올라가잖아요. 나이가 올라가사, 올라가잖아요. 세 그릇 먹으면 세 살 올라가요. 그러니까 나이 먹고 싶으면 열 그릇 잡수세요. 그런데 이게 젊은 시절에는 나이 먹는 것이 기대가 되고 나이가 먹었으면 좋겠다 그런 시절이 한때 조금 있었잖아요. 왜? 연소자 극장 관람 불가 하면 그때는 나이 빨리 먹고 들어갔으면 좋겠잖아요. 그런데 그 시절을 지나놓고 나면 나이 먹는 게 행복합니까? 아니면 조금 마음이 섭합니까? 알아서 대답하세요. 그래서 이 설날이 되면 왠지 모르게 나이 들어가는 이 세월 앞에서, 왠지 모르게 이 노년 앞에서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섭다라고 하는 이 말에서 설이라고 하는 말이 어원을 한다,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설이라고 하는 말이 사리다라고 하는 말에서 어원이 되었다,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 사리다라고 하는 말은 삼가한다, 삼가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새로운 해를 시작을 할 때, 새해를 시작을 할 때 몸도 마음도 조심하고 삼가하고 그렇게 해서 새로운 해를 출발하는 날이 설날이라, 바로 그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새해라고 하는 이 해를 시작을 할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시작할 수가 없잖아요. 내 인생 속에 새해라고 하는 것은 너무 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잖아요. 이 새해라고 하는 것을 내년에 또 맞이할 수 있을지 없을지 누구도 보장하고 사는 인생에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집을 나오면서 그 인사를 해요. 돌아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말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다녀올 수 있을지 없을지 보장되어졌어요? 안 보장되어져 있어요? 보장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이 새해를 우리가 새롭게 시작을 할 때 그냥 시작하지 말고 들뜬 기분으로 새해를 시작하지 말고 사리고 삼가하고 몸도 마음도 그런 마음으로 이 새해를 시작하는 날, 그래서 설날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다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이 세 번째 어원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 우리 인생 속에, 내 인생 속에 주신 이 세월 그리고 새해, 시간이 내 인생 속에 얼마나 소중한가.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여러분 기억하시는 말씀이잖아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무엇을 아끼라? 크게 무엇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거기에 세월을 아끼라 라고 하는 이 말이 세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첫째로 시간을 아끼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세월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에요. 그 시간을 영어로 말하면 웨이스트 하지 말고 낭비하지 말고, 마치 시간이 한없이 막 쏟아지는 수도가의 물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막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시간을 막 흘러보내고 막 웨이스트, 낭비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영어 격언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Time is money. 시간은 돈이다 라고 하는 격언이 있는데 사실 그 격언은 맞는 말이 아닙니다. 시간은 돈이 아니라 time is life. 시간은 곧 삶이에요. 돈이라고 하는 것은 좀 여유가 있을 때 은행에 집어넣었다가 또 내가 궁핍하면 꺼내 쓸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젊었을 때 조금 이렇게 저축을 했다가 나이 들어서 좀 꺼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세월 흐르면서 말이죠, 마음속으로는 너무 젊음의 마음과 젊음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마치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마음은 조용필인데, 아니 거꾸로 이야기했네. 마음은 에이치오티인데 몸은 조용필이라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세월이 흐르면서 마음으로는 내가 늙었다 그 생각이 들지 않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저축을 했다가 꺼내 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또 하나, 돈은 내가 필요하면 빌려서 쓰면 돼요. 근데 시간은 빌려 쓸 수 있습니까? 못 써요. 돈은 또 잃어버렸다가도 다시 벌면 되고, 내 주머니에 있다가 다른 사람의 주머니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돈이 돌고 돌아서 돈이다 그러잖아요. 돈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은 시간은 한번 지나고 나면 내 청춘 돌려다오 누가 돌려줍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 세월을 아끼라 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이 주신 이 새해 설날을 시작을 하면서 이 새해를 아끼라 그 말이에요. 두 번째로 세월을 아끼라고 하는 말은 주신 기회를 선용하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영어 번역에 보시면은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이 그렇게 번역이 되었습니다. Making, 만들어라, the most, 최상의 것으로. 무엇을? Of every opportunity, 모든 기회. Opportunity라고 하는 것은 찬스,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그냥 흘러보내지 말고, 그 기회를 그냥 그냥 뻔히 쳐다보면서 놓치지 말고 메이킹, 만들어 가라, the most, 최고의 것으로, of your opportunity. 여러분들에게 주신 모든 기회를 그것을 꼭 붙잡고 선용하고 기회를 그렇게 만들어 가라. 그것이 세월을 아끼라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 공부하는 우리 자녀들에게는 공부할 수 있는 이 opportunity, 이때 공부 안 하면 평생 후회하잖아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금년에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일단 아멘부터 해보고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돈 벌 수 있을 때 돈을 벌어야 돼. 기회 지나가면 안 온다 그 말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을 기회가 주어졌을 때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잘 오신 거예요. 이름 속에 영자 들어가고 이름 속에 자자 들어간 분들은 다 인간성이 괜찮아. 상영이도 그러고 연자도 그러고 다 괜찮아. 그러니까 예수 믿을 수 있는 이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때 놓치지 말고 그때 예수를 믿어야지. 만약에 그 기회를 놓치면 교회 나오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진다. 섬에서 태어나서 섬에서 자란 아가씨가 평생 소원이 육지 남자를 만나서 시집가는 것이 유일한 소원이야. 그래서 이 아가씨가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마침 육지에 있는 총각하고 서로 맞선을 보도록 누가 주선을 해준 거예요. 세상에 이런 기회를 나에게 주었구나 생각을 해서 그냥 예쁘게 화장을 하고 다듬고 그리고 이제 맞선 보러 가는 그날인데 하도 화장에 신경을 쓰다가 보니까 배 출발 시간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따 뜨거워라고 막 달려가 봤더니 배가 이미 출발을 해버린 거예요. 저만큼 가는데, 그래서 이 아가씨가 내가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지 해서 막 큰 소리로 외치는 거예요. 나 좀 태워가라. 나 중요한 일 했다고. 아무리 고함을 질러도 이 배가 돌아올 생각을 안 하네. 이미 출발했는데 왜 돌아오겠어요? 그러니까 이 아가씨가 내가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가 없다고 그러고 바닷속으로 퐁당 들어간 거예요. 바닷속에 들어가서 막 거기서 외치기를 처녀 살려! 육지 신랑! 이게 속으로 들어갔다가 한 번씩 이렇게 나오잖아요. 나올 때마다 처녀 살려! 그 다음에 속 들어갔다 나오면서 육지 신랑! 별로 웃지도 않네. 그래서 막 고함을 지르니까 거기 배 사공이 가만히 보니까 사람이 빠져서 죽어가고 있거든. 그래서 배를 다시 돌려서 그 아가씨를 실어서 육지에 데려다 줘가지고 총각 만나서 잘 먹고 잘 살았대야. 뭐 박수 칠 일은 아니고. 이게 사람마다 하나님이 주신 opportunity, 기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것을 놓치지 말고 여러분 그때를 꼭 잡으세요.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세월을 아끼라 이 말은 새해라고 하는 이 귀한 하나님이 주신 이 새해 세월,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 계획을 세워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어제의 연속이 아닙니다. 오늘은 오늘이에요. 내일도 오늘의 연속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매일매일이 내 인생 속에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선물이에요. 그것을 그냥 똑같은, 뭐 그냥 살면 되지, 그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하루의 하루의 삶을 살면서도 플랜을 짜고 스케줄을 짜고 계획을 짜고, 한 주를 살 때에도 마찬가지고 한 달을 살 때도 마찬가지고, 이 새해 설날을 우리가 앞에 두고 서로 세배하고 서로 떡국 먹고 그리고 행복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 이 새해를 과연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고 나름대로 플랜을 짜고 나름대로 스케줄을 가고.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계획하지 않는 인생은 실패를 계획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매일매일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루를 어떻게 지낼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늘 계획을 짜요. 영국의 작가 루이스 캐멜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동화집 가운데 그 거기에 그 이상한 나라 앨리스라고 하는 동화집이 있습니다. 읽으셨나 모르겠습니다. 그 동화집은요, 어른들도 참 좋아하는 동화예요. 그래서 원래 그 영어 제목은 Alice in Wonderland라고 하는 그 영어 이름이거든요. 근데 거기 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한 고양이가 나옵니다. 고양이 이름은 체셔 캣이라고 하는 고양이가 나오는데, 이 앨리스라고 하는 사람이 원더랜드, 그 이상한 나라에서 이렇게 빠져나오려고 그래요. 그래서 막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막 헤매면서 그 나라에서 나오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쭉 이렇게 오다가 보니까 갈림길에서 딱 선 거예요. 딱 서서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아니면 돌아서 갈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고민하고 있는 사이에 바로 그 고양이 체셔 캣이라고 하는 고양이를 거기서 딱 만났어요. 만나니까 앨리스가 그 고양이에게 그렇게 물어요. 고양이야, 내가 어느 길로 가야 될까? 이 길일까 저 길일까? 그러니까 그 고양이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어느 길을 계획했는데? 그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앨리스가 하는 말이 그 사람들의 문화로 말하면 이거예요. 나 몰라. 그 I don't know 할 때 이제 거기서 유럽이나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표현을 쓰거든. 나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체셔 캣이라고 하는 고양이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계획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가 화살을 가지고 우리가 수위를 당기잖아요. 당기는데 이 화살이 과녁이 있어야지. 과녁이 있어야 가서 맞출 거 아니겠어요? 계획이 없이 사는 것은 과녁을 없이 화살을 쏘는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새해를 시작을 하면서 무엇보다도 여기에 사리다 삼가하면서 그 다음에 조심하면서 이 새해를 시작을 하는데 어떻게 새해를 시작을 할까? 세월을 아끼면서. 그러기 위해서 첫째로 시간을 아끼고, 시간은 바로 내 인생이기 때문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절대적으로 선용하셔서 여러분 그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도 받으시기를 바라고, 그 기회를 주어졌을 때 하나님의 은혜도 받으시기를 바라고, 그 기회가 주어졌을 때 우리 가정이 행복하도록 만드시기를 바라고, 그 opportunity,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그리고 세 번째로 계획을 세우면서 여러분 이번 명절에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까? 한 가지만 지키시면 돼요. 다른 것 여러 가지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뭐 전도 부치고, 뭐 여러분 떡 중에 제일은 호박떡입니다. 호박떡도 해서 잡수시고 뭐 그러면서 이제 행복하게 잔치 준비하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만 우리가 하시면 이 명절에 행복하게 지낼 수 있어요. 따라서 하세요. 아, 따라서 하세요. 예. 열 마디 말하고 싶으면 한마디만 하고 말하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 이번 명절에 오래간만에 만난 우리 형제들, 친척들 행복하게 지나다가요. 열심으로 장만하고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속을 확 뒤집어 놓고, 오래간만에 형제들이 만났는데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냥 평생 원수가 돼서 헤어지는 사람이 그렇게 많고, 왜 그래요? 그러니까 열 마디 말을 하고 싶다 하더라도 꼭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번 명절에 정말 행복하도록 다시 한번. 근데 정말로 입이 건질건질해서 말하고 싶으면 네 마디만 하세요. 가르쳐 드릴게요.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여러분 누구를 만나든지 어린 조카라 하더라도 손주라 하더라도 그 네 마디만 하면 입이 이만큼 벌어집니다. 그리고 안 나오던 호주머니도 열리고 세뱃돈이 등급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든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 명절에 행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경에서 우리가 본디오 빌라도를 만납니다. 우리 성경에서요, 본디오 빌라도라는 사람이 쉰일곱 번 나옵니다. 근데 마가 십오 장에 보시면 열 번 나와요. 오늘 빌라도, 본디오 빌라도의 빌라도를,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이제 십사 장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해서 가야바라고 하는 대제사장의 집으로 가서 신문을 받고, 그러고 나서 새벽에 그 예수님을 본디오 빌라도에게 넘깁니다.
왜 그랬느냐면 그 당시 정치 구조가 로마 제국이 바로 이스라엘 그 유대 땅을 통치하고 있어 속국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행정적인 것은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는 공식 기구에서 할 수 있도록 자치권을 준 거예요. 근데 딱 두 가지, 정치적인 문제하고 사형 집행권은 로마의 정부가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의결기구에서 딱 결의를 한 거죠. 예수님을 죽이자. 근데 자기들에게 그런 권한이 없으니까 일 절에 새벽에 예수님을 어디로 넘겼는가? 빌라도에게 넘겨준 거예요. 사형 판결을 확인받으려고. 이제 그렇게 해서 오 장, 십오 장 일 절의 말씀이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이 절에 가서 보시면 예수님 빌라도를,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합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냐? 그렇게 묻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빌라도라고 하는 이름이 마가 십오 장에 열 번 등장할 정도. 그러면 우리 생각에 빌라도라는 이름이 우리 머릿속에 참 익숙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도 예배 드리면서 사도신경 외웠잖아요. 사도신경 가운데 본디오 빌라도에게 뭘 받으사? 권한을 받으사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매 예배 시간마다. 여러분, 사도신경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첫째로 우리가 무엇을 믿고 어떻게 믿어야 할지에 대한 것이 사도신경입니다. 두 번째, 사도신경은 공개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그 사도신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가장 중요한 내용, 본질적인 거, 젊은들의 표현으로 말하면 말 그대로 알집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사도신경이에요. 그래서 사도신경은 라틴말로 credo라고 합니다. Credo라고 하는 말은 I believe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영어 번역에 보시면 이게 열두 가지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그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보면 I believe in God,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근데 어떤 하나님을 믿는가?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I believe in Jesus Christ. 예수님을 믿습니다. 근데 어떤 예수님을 믿는가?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서 유일하신 아들, 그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 다음에 누구에게? 거기서 본디오 빌라도가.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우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와, 본디오 빌라도, 이 양반, 세상에 이런 인간이 있는가? 우리 예수님을 죽이다니. 그러면서 막 이를 갈아요. 본디오 빌라도. 막 그러면서. 여러분, 그런 목적으로 사도신경 속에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이름이 들어가 있을까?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통해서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을 죽일 마음이 이만큼도 없었어요.
사실은 또 악나라의 군사람도 굴었던 사람들은 바로 유태인들이에요. 그들이 막 외치면서 예수님 죽이라고. 본디오 빌라도는 어디까지 생각을 했느냐면 로마의 특별 사면, 사면권까지 동원시켜서 예수님을 놓아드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결국 그, 그것이 성공하지 못하고 바라바라고 하는 엉뚱한 사람을 석방을 시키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본디오 빌라도가 그렇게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앞장섰던 게 아니거든요. 사실 어떤 의미에서 본디오 빌라도보다도 가룟 유다가 더 나쁜 사람이에요. 사도신경을 바꾼다면 이렇게 바꿔야 정상이에요. 가룟 유다에게 배반을 당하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게 더 맞는 거죠. 근데 본디오 빌라도가 왜 들어갔을까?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역사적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하기 위해서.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역사를 기록을 할 때 비씨, 에이디 그렇게 구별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New Year 새해인데 이 새해도 양력 새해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력으로 새해를 의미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역사를 표기할 때 비씨, Before Christ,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 그 다음에 에이디, Anno Domini 해서 the, the year of Lord, 주님의 해, 그 뜻이거든요. 에이디라고 하는 말이. 그러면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한 게 어느 때부터 구별을 했는가? 주후 오백 년부터 이렇게 구별한 거예요. 그러면 그 이전에는 어떻게 역사의 사실을 기록했는가? 두 가지로 기록합니다. 첫째로 그 당시 통치하고 있었던 황제, 황제가 역사 기록의 중심이에요. 또 하나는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통치자, 그 통치자의 이름이 역사의 기록이에요. 그럼 여기에 본디오 빌라도, 이 사람이 원래 이제 로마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로마 사람이기 때문에 로마 사람들은 라틴말 이름을 가졌습니다. 이 사람이 원래 이름은 폰티우스 필레우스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말로는 본디오 빌라도 그렇게 번역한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유대 사회에 와서 에이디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까지 십 년 동안 거기서 총독으로 있었어요. 이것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로마의 역사가 티토, 티토투스라고 하는 사람이 로마의 역사를 쭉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네로 황제의 박해 시절을 기록을 하면서 바로 티베리우스 황제 시절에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바로 폰티우스 필레우스라고 하는 사람이 십자가에 처형을 했다라고 티토투스라고 하는 사람이 역사적으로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이름을 거기다 딱 집어넣은 것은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이 그냥 지어낸 사건이 아니고 추상적 사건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있었던 사실 정보 제공이에요. 여러분, 십자가는 분명히 있었어요.
왜 그러면 이 사도신경 속에 그것을 거기다가 집어넣으면서까지 십자가의 사건이 역사적 사건이라고 하는 정보를 제공해야만 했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이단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여러분, 사도신경은 이단을 배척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 당시 이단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봐라, 로마의 황제부터 위임받아 유대를 통치하던 본디오 빌라도, 그 사람이 통치하던 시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하여 십자가 지셨다. 여러분, 그 십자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생명나무예요. 우리는 십자가를 의지하고 죄를 용서받고, 십자가를 의지하고 천국을 가고, 십자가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십자가 의지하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생명나무예요. 여러분, 이 명절에 그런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리합니다. 설날 무슨 날일까? 살이라 이 말이에요. 삼가하고 살이고, 그러기 위해서 세월을 아끼라. 어떻게 세월을 아낄까? 내 인생에 주어진 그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내 인생 속에 주신 그 기회를 흘러보내지 말고 최대한으로 그 기회를 잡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시간을 그냥 보내지 말고 매 순간마다 계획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본디오 빌라도, 왜 우리 이, 이 십오 장을 통해서 앞으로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빌라도를 왜 역사 속에 등장을 시켰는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역사적 사건이라. 다시 한번 각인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사도신경 속에 본디오 빌라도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통한 생명의 거룩한 복이 이 명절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